이 시간 이해에서 신뢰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두 가지 극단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극단은 상식적인 이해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맹목적으로 믿는 맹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 한 번도 이런 믿음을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극단은 하나님을 인간의 상식으로만 이해하려는 극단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자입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통치자입니다. 사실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애초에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두 가지 극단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겠습니까? 저는 성도가 하나님을 믿는 과정을 이해에서 신뢰로 향해 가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이해에서 신뢰로 향하는 과정. 예, 감사합니다. 조시는 분이 한 분도 없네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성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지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속한 장로교단은 성경이 가라는 데까지 가고 멈추라는 데서 멈춘다라는 문장을 우리 신앙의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원칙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이해에서 신뢰로 향해 갈 때 우리의 신앙은 성숙해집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속에 등장하는 베드로가 바로 지금 하나님에 대해 이해에서 신뢰로 향해 가는 사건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겪었던 이 사건은 교회 역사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이해에서 신뢰로 향해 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습관에 따라 기도하기 위해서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지붕 위에 올라갔다는 말이 지금 우리의 문화의 기준으로 보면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지붕 위에 올라갔대요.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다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 당시 근동지방의 지붕은 평평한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쉽게 지붕 위에서 운동도 하고 담소도 나누는 일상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베드로 또한 자신이 매일 시간을 정해서 지키고 있는 일상의 하나인 기도를 하기 위해서 지붕에 올라간 겁니다. 성경은 그가 기도한 시각을 제6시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6시는 지금의 정오를 의미합니다. 하루 중 절반을 지나는 정오는 우리 배꼽시계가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장한 베드로를 위해 먹을 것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는 환상을 하나 보게 됩니다. 환상 중에 하늘이 열리며 큰 보자기 같은 것이 베드로 앞에 내려오는 겁니다. 그 보자기 안을 유심히 보니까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이 그리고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유대인들의 율법의 기준에 따라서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뜻밖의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유대인이었던 베드로는 자신의 신앙 양심에 따라서는 도저히 앞에 있는 것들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절대로 먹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 번이나 반복해서 그가 속되고 깨끗하지 않다고 여기는 것들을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환상에서 깬 베드로는 도저히 환상의 내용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짐승을 먹는 것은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누구의 집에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거하고 있습니다. 무두장이는 짐승의 가죽을 벗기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사회에서 무두장이는 불결한 직업으로 여겨졌어요. 왜냐하면 죽은 짐승의 시체를 가까이 하는 직업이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시체를 가까이 하는 것은 유대인의 율법에 금지된 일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죽은 짐승의 시체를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직업을 가진 사람의 집에 거하고 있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그 또한 그와 가까이 할 수밖에 없었겠죠. 사실 그가 무두장이 집에 거하는 것 자체가 율법을 어기는 것이었어요. 지금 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율법은 어기면서 속되고 불결한 것을 먹지 말라는 율법은 어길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속되고 불결한 것을 먹지 말라는 율법을 어길 수 없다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율법도 지켜야 하지 않습니까?
율법에 대한 베드로의 이해와 태도는 모순적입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은 회사가 자신을 뽑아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막상 회사를 다니게 되면 어떻게든 기회만 생기면 그만두고 이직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또 이직해 보니까 구관이 명관입니다. 막상 나와서 돌아보면 세상이 지옥이고 직장은 전쟁터라고 말합니다. 남녀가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는 서로 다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위해서 하늘에 있는 뭐도 따줄 수 있다고 얘기하죠. 별도 따줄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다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은 내가 더 이해받기 바라는 마음으로 변합니다. 남자는 하늘에 있는 별은 따주기는커녕 아내를 위해서 음식물 쓰레기 하나 버리는 것도 귀찮아집니다. 물론 우리 교회 남자 집사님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 교회 외에 있는 <laughs> 다른 분들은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실 우리 인간의 이해와 태도는 항상 모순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이해도 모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는 그 누가 하나님을 모순 없이 완전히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언제나 부족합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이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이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렇지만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짐승을 먹으라는 명령은 그 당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구약시대 때도 하나님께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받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오랜 시간 살던 고향에서 갑자기 떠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만 믿고 자신의 가족을 데리고 익숙했던 고향을 떠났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자손들이 숫자가 많은 큰 민족이 될 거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큰 민족이 거주할 수 있는 땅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100세가 될 때까지 자녀를 볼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는 이제 90세가 된 늙은 할머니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약속은 이제 기억 속 저편에 있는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귀한 아들 하나를 주셨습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약속의 증표와 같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약속의 증표와 같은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십니다. 여러분, 아들을 제물로 바칠 거면 애초에 주지 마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들을 제물로 바치면 그의 후손들이 큰 민족이 될 거라는 약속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이 그와 맺은 약속을 어기는 꼴이 됩니다. 또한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자녀를 바치는 우상숭배가 팽배했습니다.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에게 우상숭배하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 초신자도 계시니까 그가 누구인지 다 아시죠? 그는 누구입니까? 예, 아브라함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받은 명령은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에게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하는 것을 먹으라는 명령만큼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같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시는 걸까요? 우리 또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사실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게 하시는 걸까요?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받은 그는 아무 말 없이 아들과 함께 산에 올랐습니다. 그는 제물을 바칠 때 사용하는 나무를 아들에게 짊어줍니다. 자신은 불과 칼을 들고 묵묵히 산에 올라갔습니다. 제물을 바칠 때 사용하는 나무와 불과 칼은 있는데 정작 제물이 없는 것이 아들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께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가 말합니다. 아들아, 제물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직접 준비하실 거다. 그렇게 두 부자는 묵묵히 산에 올라갔습니다. 정상에 도착한 아버지는 제물을 바칠 제단을 쌓고 아들을 결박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아차린 아들도 아무 저항도 하지 않고 결박되어 제단 위에 누웠습니다. 마음을 정한 아버지가 손에 칼을 들고 아들을 찌르는 그 순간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 그를 다급하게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알겠다. 아브라함이 주위를 살펴보니까 숫양 한 마리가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가 산에 오를 때 아들에게 말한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직접 준비하신 제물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그 숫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신 것은 진짜 이삭을 제물로 얻고 싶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그와 맺은 큰 민족과 땅의 약속을 이룰 진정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먹으라고 하신 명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명령의 참 뜻은 예수님의 복음이 그 당시 유대인이 속되고 깨끗하지 않게 여겼던 이방인에게로 확장되었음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환상이 있은 뒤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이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나의 복음이 확장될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가 확장되어지는 아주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 뒤에는 그분의 큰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분의 큰 계획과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여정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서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으로 자라나시길 소망합니다. 이해에서 신뢰로 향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제 신뢰를 요구하시는 걸까요? 베드로가 지붕에서 환상을 보았을 때 교회는 극심한 핍박으로 흩어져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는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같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 속에서 겪게 되는 위기의 순간에 신뢰를 요구하십니다. 사실 아무 문제가 없는 평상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인생이 평탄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은 누구나 살 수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평판이 좋을 때, 내가 교회에 다니는 것이 눈앞에 보이는 이득이 있을 때 그 누가 교회를 안 다니겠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인생의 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고난의 순간에 우리에게 신뢰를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한국 교회가 위기라고 말합니다. 코로나 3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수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교회마다 젊은 세대가 사라지고 있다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세상의 인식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내가 속하는 어떤 공동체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대요. 근데 그 중심에는 피해보기 싫은 거예요. 내가 나의 기준에서 거기서 멈추는 겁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에 지금 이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뢰를 요구하시는 때입니다. 지금 이때 우리 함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교회를 최선으로 다해 섬겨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사랑하는 다음 세대를 섬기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큰 계획과 뜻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을 진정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큰 뜻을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확장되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큰 계획과 뜻을 볼 수 있길 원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이해에서 신뢰로 향해 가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계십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믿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아니면 나의 상식선에서만 이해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이해에서 신뢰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지금은 볼 수 없지만은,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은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실 주님의 그 뜻을 바라보며 주님을 굳게 신뢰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